제가 그 요거를 이제 관심을 갖고 보면서 제일 먼저 한 건 뭐냐면 음, 테드를 뒤졌어요. 테드를. 테드를 뒤져서 교육에 관해서 누가 제일 떠들고 있는지를 봤어요. 누가 제일 히트를 쳤는지. 그 중에 하나가 켄 로빈슨. 그 아주 말빨 좋은 연사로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이 안에 보면 뭐 그래요. 뭐 이렇게 애들이 애들이 교육, 저 학교 교육을 받으면서 어떻게 망가지고 있고, 교육이 교육이 어떻게 완전히 코너에 몰려서 이 돌파구를 못 찾고 있는 이 얘기들 아주 통렬하게, 이 속에서 애들은 다 죽어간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계속. 그거를 이, 이, 그 중에 이제 요 뭐 이걸 찾아봐도 재밌지만 사실은 더 유명한 건 사실은 알에스에이라고 하는 미국 단체에서 같이 만든 거예요.
That the current system of education was designed and conceived and structured for a different age. It was conceived in the intellectual culture of the Enlightenment and in the economic circumstances of the Industrial Revolution.
음. 음. 여튼 뭐 그냥 이렇게 해서 경제적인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막 이러고 났더니, 어, 그러니까 십팔 세기 이전에는 공교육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았다, 이 얘기죠.
Before the middle of the nineteenth public education paid for by taxation, compulsory to everybody and free at the point of delivery, that was a revolutionary idea.
그랬는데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나서 어, 세금으로 의무교육, 강제적인 의무교육을 하는 시스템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어디 갔어요?
They said it was not possible for many street kids working
근데 어, 사실은 이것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말도 안 되는 짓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저항들을 받았지만 결국은 이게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했기 때문에 가지고 요 얘기죠.
So built into it a whole series of um, assumptions about social structure and capacity.
음. 음.
It was driven by an economic imperative.
여튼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공교육이라는 시스템이 결국은 이 산업혁명 이후에 자본주의 시스템을 받치기, 받치기 위한 노동력을 양산하기 위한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 얘기 쭉 풀어요. 풀면서 이제 쭉 나가요. 그러면서 요, 요것도 보면 되게 재밌어요. 보면은 그렇게 만든 시스템이 이대로 계속 지속되면서 결국 아이들이 이런 거죠. 아, 여기, 요, 요 재밌는 얘기예요. 저, 요것도 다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를 저한테 준 거였었는데, 쭉 그렇게 교육을 받아, 받으니까 애들이 어떻게 되냐면 일종의 전염병 상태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뭐에 대한 전염병이냐? 에이디에이치디. 흔히 에이디에이치디를 그냥 아이들이 갖고 있는 특이한 질병이라고 생각했는데 켄 로빈슨은 어 이거 아니야, 학교 교육이 만든 거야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보면 특정한 지역에서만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현상들이 보이는데 이건 교육 시스템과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교육 어떤 분위기랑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여기, 여기에서 사실 되게 큰 힌트를 얻었어요. 어, 아이들이 갖고 있는 문제, 청소년으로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이건 학교 폭력이 됐든 아니면 에이디에이치디가 됐든 아니면 무슨 왕따가 됐든 여러 가지 현상들이 어, 교실의 문제와 수업의 문제와 굉장히 긴밀한 연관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저한테 이제 관점을 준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요 얘기하죠. 그러니까 애들이 어, 에이디에이치디네? 오케이, 너 계속 약 먹어. 그래갖고 바보 만들어버려. 그러고서는 <laughs> 뭐 다른 걸로 중독시켜서 계속 바보 만들어버려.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아, 그랬더니 요, 요것도 재밌네요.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어, 너 의사도 아니고 자격도 없는데 왜 이런 소리 하는 거야? 네 말 어떻게 믿어? 뭐 이렇게. 요즘 재판 비교육 전문가가 <laughs> 왜 와서 깐죽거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The, the current system of education.
Figured that no one had taught me how to write programs, I taught myself. And there began the story, which is now called The Hole in the Wall, and the children learned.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이 양반이죠. 음.
In the slums of Hyderabad, learning English is very important. I started asking them all kinds of questions. I said, can you pronounce this English word? And they would say, I don't know how to pronounce it. So how should I figure out? And I would say,
하여간 저는 어 이렇게 진짜로 감히 이렇게 얘기할게요. 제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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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교육 문제를 두고 만난 사람 중에 어, 최고의 고수, 절정의 고수. 그러니까 켄 로빈슨은 문제 진단까지, 음, 어디에서 문제가 진단할까, 굉장히 좋은 표현으로 사람들이 알아쉽게 되게 재미있게 지금 현대교육이 왜 문제인지를 적나라하게 얘기해주는. 문제는 해결로 딱 들어오면 그렇게 딱히 막 없어요. 수가타미트라 교수는 조용히 아무것도 안 하는 척 하는데 사실 해놓은 것들 보면 엄청난 이 insight가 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flipped classroom 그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완전히 쇼크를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요, 요, 요것도 잘 보시면 이제 수가타 미트라 교수의 의미는 사실은 요거였죠. 인, 아, 자, 자, 요 그림이 자, 자세하네요. 그러니까 인도에서 이런 hole in the wall 이제 실험이라고 얘기했죠. 벽에다 구멍을 파고 컴퓨터를 집어넣어 놓고 그러고서 아이들을 내버려 뒀더니 어? 자기들끼리 모여서 공부를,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애가 아니라 자기들끼리 모여서 어, 뭔가 배우네 뭐가 있어요. 원래 이 실험은 이제 이 실험을 할 때 수가타 미트라 교수는 교수가 아니었어요. 그냥 요, 이 실험은 원래는 엔아이아이티라고 하는 인도의 컴퓨터 관, 그러니까 온라인 교육 회사예요. 특히 처음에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교육하고 이러던 곳이었는데, 그리고 하다 천구백구십구 년인가요? 시참할 때가. 근데 그때 그, 그 회사에서 이제 뭐, 뭐 인도 자체가 워낙 빈부격차도 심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아, 이 정보격차를 해소하는 걸 굉장히 중요한 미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이 슬럼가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어떻게 컴퓨터 교육을 하면 가장 효율적일까를 생각을 하다가 실험 삼아 이걸 한번 해봤는데 처음 했을 때 이게 빵 터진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요 상황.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에 와서는 그냥 뭐, 뭐지 이러고 보다가 이러고 나더니 그 다음부터는 느닷없이 애들이, 애들이 한, 뭐 뭔가를 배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서로 나누고 그 다음에 이게 깊이가 더 깊어지고 확산되고 조직화되고 이 양상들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놀래서 이제 이거를 전국적으로 한번 뿌려본 거죠. 이렇게 전국적으로 쫙 뿌려봤는데 전국에서 똑같은 현상이 관측된 거예요. 이 수가타 미트라 교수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성찰을 얻어내요. 어, 이거 아이들한테는 음, 기존에, 기존에 알지 못했던, 그러니까 특정한 테크니컬, 그러니까 기술적인 어떤 지원책이 있는 상태에서는 아이들한테 뭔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자발적인 그리고 조직화된 교육이 일어나는 현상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그게 어 그냥 뭐 이런 일도 있다가 아니라 그 가르치는 것보다 훨씬 놀라운 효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데이터를 축적을 하고 계속 본 거예요. 그러다가 이 양반이 아예 이제 그 회사를 그만두고 교육공학 쪽으로 돌아서죠. 그러고서는 영국이 지금 영국 뉴캐슬대 교육공학 교수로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하는 게 다니면서 계속 요거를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명백한 이전에 있었던 교사의 역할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들에게 조건을 만들어주고 이 아이들이 어떻게 배움의 길로 들어가는지. 요게 아마 이게 그래니 클라우드인가 영어 영어 수업 같은 경우를 이렇게 그 뭐 저 할머니들하고 온라인으로 하면서 이제 또 돌파하는 방법. 저보고도 그러더라고요. 아들이 영어가 잘 안 되면 할머니 붙여줄 테니까 한번 해보라고. 여하튼 그래요. 여하튼 구글 가지고 아이들이 요건 요 상황만 가면서 어떻게 뚫고 가는지 뭐 이런 거. 하여튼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음, 이때는 제, 제 입장에서 만나기 전이었죠. 수가타 미트라 교수를 만나기 전인데 자료들을 보면서 어 이거는 뭔가 이렇게 현대교육, 그러니까 지금 교육의 문제를 진단하고 돌파구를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키를 줄 것 같다라는 일종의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제 그 주목을 했는데 그게, 예, 수가타 미트라 교수는 그 사실 작년에 TED Prize winner예요. 테드에서 제일 말빨 좋은 사람으로 뽑혀서 백만 불 상금을 받아다가 School in the Cloud라고 하는 또 다른 자기 프로젝트, 교실 학교계획 프로젝트에다가 다 쏟아붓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양반이 뭐라고 그랬냐면 더, 더 이상 교육 시스템이라는 건 필요하지 않다. 아, 이거는 이미 이미 시대에 뒤처진 방식이다. 사실은 굉장히 과격한. 그러니까 이 양반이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사실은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이거를 그냥 뭐 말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다, 사실은 다니면서 계속 이걸 확인을 해줘요. 실제로 이게 어떻게 작동하고 효과들을 발휘하는지. 어, 그리고 나서 또 하나 봤던 게 이제 조금 많이 보여드렸죠. 그래서 뭐 그 알빈 토플러의 말을 빌어서 현대 사회에서 그 교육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실제 사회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속도, 결국은 이런 이런 상태에서는 어 애들, 그러니까 아이들의 미래도 책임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회도 책임지지 못하는 교육 시스템이 그 사회에 있는 것이다 라고. 근데 이게 어, 한국의 얘기가 아니라 미국의 얘기고 동시에 이제 전 세계 교육 시스템에 보편적으로 지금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하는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하여튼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문, 문제를 인식하는 기반이었었고요. 음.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애들이 뭐 생각하는 일거리라고 하는 거는 얘네 졸업할 때쯤은 다 없을 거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세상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르쳐도 되겠니? 뭐 이런 얘기. 음, 너 이런 선생님이 되면 안 돼. 뭐 이런 거죠. 어. 교사의 역할은 뭐 다 이런 거 해야 된대요. 음. 음. 자, 여기에 되게 중요한 사실은 인사이트가 있는 거예요. 이, 이러면서 제가 음, 이런 비디오들을 유튜브에서 계속 보면서 게, 뭐 이렇게 그 여러 생각을 할게요. 이게 지금 뭐 한두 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아, 아까 말씀드렸던 flipped classroom을 쳤을 때 국내에 요 관련된 자료가 없었듯이 이십일 세기 스킬이라고 하는 단어를 쳤을 때 구글에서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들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동영상으로 계속 이게 왜 중요한지, 이게 개념이 뭔지, 그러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가 막 쏟아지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없, 안 나옵니다. 이십일 세기 핵심 역량 뭐 이렇게 치면은 이제 막 정말 보기 따분한 것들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제가 아까 이게 위기라는 얘기, 말씀을 왜 드렸었냐면, 이게 바깥에서는 지금 보이 이렇게 얘기, 얘기되는 것처럼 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열심히 가르쳐 봐야 그렇게 배운 걸로 애들 일거리 못 얻어요, 이 얘기예요. 뭐하러 가르쳐요? 이렇게 왜 그런 식으로 왜 가르쳐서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이 얘기거든요. 그 얘네들, 이, 이 아이들이 커, 그 커나가서 변화에 대응할 수 있게 만들어주지 않는다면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게 얼마나 그냥 허망한 것인지를 알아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 키워드가 그래서 이십일 세기 스킬이라고 하는 것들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이 얘기는 그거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 교육 목표란 뭐 이건데, 뭐 미국에서 아주 심플하게 이걸 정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Partnership for twenty-first Century Skills라고 하는 데서 요 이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놓고, 어, 요, 요거대로 하면 해석하기가 되게 쉬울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근데 이십일 세기 스킬이라는 표현이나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개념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전부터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이쪽에서 정리를 한 거예요. 그, 그 다른 이렇게 toolkit이라고 여기서 표현을 해서 하는데 그냥 갖다가 쉽게 집어넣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들겠다. 근데 사실 이 그림을 언제 봤냐면 작년 이월 말에 봤어요. 이천십삼 년 이월 말에 발리에, 그냥 다 까놓고 말씀드리면 애플에서 에이디라고 하는 이렇게 안 알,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뭐 그렇다고 비밀 조직도 아니고 그런 게 있어요. 애플 Distinguished Educator라고 그래서 그냥 공식적으로는 애플의 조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좋은 선생님들의 모임인데 애플이 뭐 sponsoring하는 뭐 이 정도 느낌? 일종의 그런 네트워크인데, 그러니까 이 아시아권, 그러니까 호주, 아시아, 아시아 뭐 이렇게 해서 하는 회의가 발리에서 있었는데, 저는 당연히 이쪽에 아무 관련이 없었을 거잖아요. 근데 제가 원래 보기보다 이렇게 테크놀로지 쪽으로 되게 밝아요. 잘해요. 그래서 그 이제 제가 제작 시스템과 관련돼서도 이제 그런저런 역할들을 하니까 관련돼서, 그리고 교-, 학교, 회사에서도 관련돼서 교육들을 하고 그러니까 뭐 그런 자격으로 한번 와서 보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뭐 다른 것보다 발리니까 발리인데 가서 좀 놀다 와야지 그러고서 갔어요. 사실 주최 측에서도 비슷한 의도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가서 제가 이게 일주일짜리, 뭐 오 일짜리 행사였는데 가서 첫 시간부터 정말 이만큼도 안 잤어요.
그냥 정말 집중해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듣는 얘기가 하도 막 신기해가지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그러니까 명색이 언론인 입장에서 한국, 한국에 있을 때 교육에 관련돼서 전혀 갖지 못했던 관점들을 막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아까 그 그림, 이십일 세기 스킬에 관한 그림. 그 다음에 너무 놀랐던 거 하나는, 오, 그 컴퓨터 관련 기업이고 정말 그 관련해서 많이 팔아먹는 회사인데 스마트 교육이라는 표현이 없는 거예요. 그건 되게 신기해갖고 제가, 제가 그 뒤로 계속 추적을 해봤어요. 스마트 교육이라는 표현이 어디서 쓰지? 전 세계에 어디도 없어요. 난 그게 무슨 우리 저기 세계 표준어인 줄 알았어요. 아, 한국에서 스마트 교육, 스마트 교육 그러길래. 깜짝 놀랐던 건 이 회사가 그렇게 관련된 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인데 이 세션 하는 동안 아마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관련된 자기 제품을 얘기하는 경우가 아예 없진 않았을 거예요. 일관되게 관통하고 있는 거는 아, 우리 회사 거 쓰면은 교육이 좋아져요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교육의 패러다임을 어떻게 바꾸지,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큰일 날 거예요 라는 얘기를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바꾸려면 어떤 방법을 동원해요 라고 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계속 제시를 해주고 관통하는 데가 뭐가 있어요 라고 계속 제시해주고. 문제는 이제 쭉 듣는데 좋은 얘기 같은데 이렇게 못 알아듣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되게 답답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이 이렇게 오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되게 열심히 들었지만 결국은 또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그게 아, 근데 이제 여하튼 못 알아듣고 있었는데 한 가지 이제 되게 재밌는 거 하나는 그냥 이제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Helping children create stories in local language. Helping children create stories in.
아, 이, 이 양반이 재밌는 게 호주의 이제 여, 여자 교사, 아, 그러니까 호주 태생의 이제 여자분인데 인도에서 국제학, 인도네시아에서 국제학교 교사를 하다가 인도네시아 현지인하고 결혼을 해요.
Publish these stories to the iBookstore.
근데 이제 시댁이 바탁이라고 하는 아주 정글지 오지인 거예요. 그래갖고 시댁이 결혼한 기념 겸해서 가가지고 그 정글 지역에 가서 몇 달을 있는데 거기 있는 동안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현지의 꼬마들을 데리고 애들한테 뭐 이렇게 사진기 아니면 아이패드 뭐 이런 걸 나눠주고 어 얘들아 니네 가서 니네 이야기를 만들어봐 이렇게 한 거예요. 가서 뭐 어떤 아이들 물소 얘기도 하고 아니면 Our Batak House 우리 우리 동네 집 모양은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렇죠. 구슬치기 하는 거죠. 이런 거 가지고 애들이 스토리를 만들고 그걸 가지고 책을 만들어요. 책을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거를 애플에서는 이거를 이제 iBookstore라고 해서 이렇게 쉽게 유통할 수 있는 구조 만들어 놨잖아요. 이걸 무료로 올리는 거예요. 했더니 어떻게 됐냐면 이걸 이제 영어로 막 도와줬겠죠. 그랬더니 이거를 보고 영국이나 미국에 있는 어른들이 보고서 애들한테 피드백을 막 해주는 거야. 어, 니네 어디 사는 꼬마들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너무 재밌다 뭐 이런 얘기. 얘네들은 자기네, 자기, 자기네 나랏말을 또 막 만들어서 이거, 이게 영어로 바뀌면 이거예요. 그래서 알려주고.
그래서 어, 되게 재밌는 방법, 애들을 재밌게 놀게 해줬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아줌마가 그 다음에 무슨 뭐를 했냐면 그 아이들한테 프로젝트를 준 거예요. 뭐 저기 어, 태양열 발전기 만들기 아니면은 이렇게 연료 절감형 집 만들기 뭐 이런 걸 미션을 줬어요. 꼬마들한테 다섯 살에부터 한 열다섯 살 이런. 그래서 애들이 아마도 도와줬을 거라고 추정을 하지만 여하튼 뭐 이렇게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이메일로 국제 뭐 해비타트 연맹 이런 데다가 막 지금 메일을 보내서 이런 거 도와 저 알려주세요. 해서 받아갖고 이걸 하는 그런 프로젝트로 이렇게 가요. 이렇게 보는데 어 저는 사실은 이렇게 거기서 이렇게 뻥 하고 좀 맞았어요. 또 그러니까 어 우리 압구정 저기 저기 강남 대치동에 있는 아이들 학원에다 집어넣고서 영어를 무지하게 잘 열심히 가르쳐서 막 이렇게 막 썰라썰라 잘하고 그리고 뭐 국제 외국 국제학교 다니고 그럴 텐데 어 인 그러니까 뭐 정글 지역에 있는 아이들한테 특정한 환경들을 만들어줬을 때 이 아이들이 순식간에 이렇게 공간이 열려버리는 현상을 봤잖아요. 그다음에 뭔가를 만들어내고 그걸 위해서 이렇게 그 이, 이 공간을 가리지 않고 협업해야 되고 뭐 이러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는데 어, 과연 어떤 아이들이 좀 더 좋은 교육 환경 속으로 들어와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때는 이게 어떤 교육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정말 이게 예측, 이게 저로서 해석은 안 됐는데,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이 지식을 이렇게 아이들한테 주는 방식의 교육이 과연 이게 맞는 거냐라는 질문이 확 생기기 시작해요. 어쩌면 그리고 이 사람이 이거를 현장에서 발표를 하는데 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친 걸로 봐서는 되게 좋은 건가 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